내일 우리 세 군데를 가기로 했잖아, Chuncheon에. 소양호 안에 유람선을 타고 이렇게 가다 섬이 나오거든. 거기에 Cheongpyeongsa가 있어. 그 다음에는 토이 로봇관.
아빠 이건 뭐야?
오늘아
전국일주!
가자!
가자!
되겠다. 좀 뜯어와.
그래요? 오늘이 아빠 하나 넣어줘 입에.
뭐?
머리가 없네.
오늘의 춘천 닭갈비 점수는
8점.
8점? 너무 낮은 거 아니야?
엄청 맛있는 게 나올 수도 있어.
그래. 더 맛있는 거 계속 먹으러 가자.
볶음밥이야?
이건 내일 아침에 먹을 볶음밥이에요.
아, 오늘 맛없던데.
우리가 먹방을 좀 예쁘게 찍고 싶었는데 오늘이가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하네요. 먹방 체질이 아니야. 우린 놀방을 찍자, 놀방. 먹방은 실패, 놀방. 나머지 도시를 하면서 오늘이가 먹는 걸 좋아하게끔 꼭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아 가자!
와, 처음 해보는데 이거 그냥 엄청 잘하는 거야. 오늘아
전국일주!
가자!
가자!
오늘이랑 걷고 있습니다.
네.
아, 공기도 좋고. 어? 오늘이 키가 점점 커지고 있어요. 어? 이러다 아빠보다 더 커지는 거 아니에요?
뭐지?
어?
잠깐만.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요? Chuncheon에 와서 오늘 키가 커졌어요. <laughs>
편집해서 엄청 점프를 높이 하는 거.
응, 해봐.
두 번째 오는데 오늘이가 기억을 못하네요, 왔는지. 내일 한번 즐겁게 놀아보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이리 오늘아!
맛있나?
맞네. <laughs> 오늘아!
전국일주!
가자!
머스움이잖아. 머스움. 머세움.
진정 머세움이라고 생각해?
어. 그럼 뭔데?
우리 함께 떠나요. 도시탐험대 서울에서 제주까지.